세상 모든 것은 생로병사에서 벗어날 수 없다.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결국 떠나는 이 순환을 두려움이 아니라 지혜로 바라보라. 태어남은 기쁨이지만 집착하면 곧 번뇌가 되고, 늙음은 자연이지만 거부하면 괴로움이 된다. 병듦은 약함이 아니라 삶의 무상을 가르치는 경책이며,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 향하는 문이다. 생로병사를 이해하면 분노할 일이 줄고 욕심낼 일이 사라지며 붙잡을 일이 없음을 알게 된다. 오늘의 젊음도 내일의 노쇠함으로 흐르고 오늘의 건강도 언젠가 병듦으로 바뀌며 마침내 모든 것은 한순간 바람처럼 흩어진다. 생로병사를 바로 보는 이가 참된 지혜를 얻으며 그 지혜를 얻은 이가 고통에서 벗어난다.